일 년에 벼농사를 두 번 짓는다. 이 과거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지금 온난화에 따른 기온, 지구 온난화에 따른 기온 상승으로 이 같은 시도가 경북에서 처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미시 무울면의 한 논에서 이양기가 쉴 새 없이 돌아갑니다. 일 년에 벼농사를 두 차례 짓기 위한 모내기입니다. 경북 지역의 이모작의 벼농사의 경우 평균 유월 중순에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이기작을 위한 이번 모내기는 평균 팔십 일가량 이른 셈입니다. 경북 지역에서는 처음 시도되는 이기작입니다. 이번에 재배되는 벼는 조생종으로 수확 시기가 칠월 이십일 정도인데 수확 닷새 뒤에 두 번째 모내기를 하게 됩니다. 성공을 거둘 경우 일 년치 수확량도 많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기존 뭐 일기작으로 재배해서 농가 소득이 어 삼백 평에 칠십만 원 정도 우리 평균 소득인데 지금 이기작 재배하면 오십만 원 정도 더 플러스를 볼 수 있는.
벼가 생육하기 위한 최저 온도는 십삼 도. 지구온난화로 해마다 평균 기온이 올라가면서 경북 지역에서도 이기작이 가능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거의 뭐 전문가 아니면 이제 도로.
하지만 사월 중 서리가 한 차례 이상 예상되는 만큼 그 고비를 잘 넘겨야 합니다.
또 밤에 온도가 내려가니까 또 밤에는 물을 좀 많이 대줘서 예, 온도를 좀 올려주고 낮에는 또 물을 빼서 이제 뿌리 활착이 빨리 되도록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구미시 농업기술센터는 이번 이기작이 성공할 경우 앞으로 다른 농가에도 권장해 면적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한태연입니다.